나 이제 뭐하지? 균형의 중재자를 돌릴까? 광부를 할까? 나 골드가 2천만 골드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1일 미션 먼저 하자. 미스트기어 먹어야 된다고요? 근데 요즘에 내가 미스트기어를 목표로 해서 뭔가 좀 제 유튜브 채널의 정체성이 좀 없어진 것 같은데 나는 원래 광부런데? <laughs> 아씨, 이게 맞나? 솔직히 폭성 명성만 되면 내가 균형의 중재자를 솔직히 돌릴 필요가 있을까? 여러분들이랑 하는 토템 상자 말고는 굳이 내가 돌릴 필요가 있을까? 요즘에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원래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안되겠다. 1일 미션 하지 말까? 아, 아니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여러분, 1일 미션 지겨워서 못하겠습니다. 오늘은 미스트기어 먹으러 간다. <laughs> 아니 솔직히 1일 미션 지겨운 거 아닌데요. 이실직고 고하자면 미스트기어 먹고 싶습니다. <laughs> 아, 그래. 잠깐만. 초록빔 아니죠 이거? 아이씨, 뭔가 좀. 맞네! 와! 오기를 잘했잖아! 아니 잠깐만. 어? 아니 나도 드디어 미스트기어. 제발 제발 좋은 거 제발 신시여. 안 뜨니까 욕심이 생기네. <laughs> 지금 방송 방제가 미스트기어는 미구현이다인데 구현했네. 나의 시즌 1호 미스트기어는 과연 엔정판 아니길 빌어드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성계 업데이트되고 거의 한 달 다 돼가는데 하나도 못 먹었거든요. 이쯤 되면은 모든 액템 다 했으니까 필요한 거 뜨지 않을까요? 자, 가자 가자. 나도 떴다. 가다. 촥! 오! 얼마나 좋아. 나 N정상 유효 아닌데. <laughs> N정상 옵션이 영 별론데. 그러면 이거 갈아엎고 이상 옵션을 저거 속강속강 넣으면 끝나잖아요, 그죠? 그래도 욕심은 솔직히 딥다 이어링, 딥다 마스크, <laughs> 엔트 종류 성배, 특수장비 쪽이었는데 그래도 이게 어디야 진짜. 와우. 아, 속강보다 피감 댐지옥이 더 좋다고요? 바로로 가보자. 나 진짜 이것도 궁금했거든요. 처음이라서 이런 거 먹는 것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아, 피해 증가 저게 새로 생겼구나. 저거랑 모속강에다가 원래 옵션 2개. 내가 있나? 저게 있을까 내가? 찾아보자. 저 상의 옵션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안돼. 새로 나온 거 뽑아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없으면 N정상 4개 준비해서 옵션 하나씩 불가침 사면. 오, 맞네. 이런 방법도 있구나. 아, 맞네. 여러분 근데 그냥 외착큐 돌려서 떠도 되잖아요. 뭘 또 불가침이야. 내가 뜨면 되지. <laughs> 가자. 아니 이건 왜 뜨냐 갑자기. 오케이, 24개 있거든요. 일단 4개. 아니 미스트기어 먹을 운인데 이것도 먹겠지. 착! 아, 착착! 떴네! 아니 진짜 뜨면 어떡해. <laughs> 그러면 일단은 이관 시켜버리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해체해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다 해체해버리고 이제 레벨 필요해서 뭔 성장이요. 이왕 하는 거 마칼빡도 하라고요. 그래, 의미가 깊다. 마칼빡 하자. 버그 있다고요? 왜요? 아, 옵션하고 해야 된다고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변환하면 되죠. 외차큐 10개 꺼내야지. 지금 제가 상급 67%입니다. 바꿔볼게요. 자, 이제 넣어야죠. 깔끔하게 모속강 제일 위로 가자. 자, 그럼 변경 누르면 이거 변경하고. 오씨, 이거 하면 안 되죠. 미가이 분석하면 나 정제된 미스트기어 더 느려진다. 그죠? 안 된다. 외차큐로 변경하고 간다. 착 착. 맞네. 등급 변경되네요. 하급 29% 바뀌었는데요? <laughs> Oh my god. 마칼빡은 이제 지금 하면 된다. 버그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아, 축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방제를 바꾸겠습니다. 미스기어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점점점. <laughs>